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 반갑습니다. 오늘의 법문 제목은 아무리 둔한 사람도 잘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내용은 조선시대 영조임금 당시에 있었던 일입니다. 조선 영조임금 당시에 암행어사 박문수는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나라의 민심을 살피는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. 어느 날 하루는 어느 집 사랑방에서 하룻밤을 묵게 되었는데 그 사랑방에서 하룻밤을 묵다가 보고 느낀 그런 광경입니다. 그 사랑방에는 훈장님이 한 아이를 가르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근데 훈장님께서 한 아이를 가르치고 있는데 밤새 동안, 즉 초저녁부터 밤늦은 시간까지 굴, 굴, 굴하고 굴 한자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. 그래 나중에 그 이유를 들어보니 그 아이는 워낙 재주가 없어서 굴레럭자를 배우는데 굴레럭자 한 글자를 배우는 데 있어서 굴레럭을 한꺼번에 익히지 못해서 한 음절씩 한 음절씩 굴레럭을 사흘 동안이나 배운다 하는 것입니다. 하루는 굴굴 굴만 하루고, 하루는 또 레레레만 하고, 또 셋째 날은 럭럭럭 하는 이와 같이 굴레럭을 알지 못해서 워낙 머리가 둔한 까닭으로 이 굴레럭 하나를 한자를 익히는 데 있어 사흘이 걸린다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먼 훗날 영조 임금님은 동지 섣달 긴긴 밤에 신하들과 담소 중에 이 같은 내용을 박문수로부터 어리석고 둔한 아이의 천자문 공부 사례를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오늘 신하들 중에 한 분이 일어나서는 하는 말이 예전에 굴레럭자를 3일 동안이나 배우던 아이가 바로 저 소신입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입니다. 이처럼 스승과 제자의 정성을 다한 노력이 오늘의 성공, 즉 나라 임금님의 나라의 큰 대신이 되는 성공을 이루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비록 소시적에 재주가 없고 머리가 둔한 사람일지라 하더라도 꾸준하게 공과 정성을 다 들인다면 마침내 영대가 밝아지고, 즉 신령스런 마음이 밝아지고 뜻을 이룰 수 있다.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. 또 옛날 일평생 동안 나무 가꾸는 정원사 노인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정원사 노인이 일평생 동안 나무만 가꾸는 그런 직업을 가진 노인이 있었는데, 이 정원을 가꾸는 노인 어른은 일생 동안 나무와 함께 하다 보니 나무들과 함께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, 그런 정도까지, 그런 경지에까지 이르렀다는 것입니다. 나무가 할아버지 목이 말라요 하고 물 좀 주세요 하는 그런 말도 들을 수 있었고, 또 나무가 배고파요 거름 좀 주세요, 또 장가지 좀 쳐주세요. 또 나무가 울창하게 숲이 우거져 있으면 답답하고 숨이 막혀요 하는 그런 나무의 목소리가 다 들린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일생 동안 정원만을 가꾼 이 노인 어른은 오냐 그러마 하고 대답하고, 목마른 나무에게는 물을 주고 답답한 나무에게는 숨을 틔워주고 또 걸음이 부족한 그런 나무에게는 걸음을 주는 그런 도인 같은 경지에 이르다 하는 것입니다. 이 같은 내용을 보더라도 그 누구라 하더라도 어떠한 일에 크게 성공하기를 바란다면 마치 수행자가 도를 닦는 그런 수행처럼 사업을 하면 나라는 그런 아집의 경계를 뛰어넘어서 무아의 경지에 도달할 수 있고 큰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그런 가르침의 내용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머리가 둔하고 또 부족하다 하더라도 끊임없이 정진하여 노력한다면 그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 하는 그런 가르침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의 이 내용도 주위 지인과 도반들에게 함께 공유해서 가르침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 아미타불, 나무 아미타불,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.